자, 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하고 오늘은 한미약품을 체크하겠습니다. 자, 어, 한미약품은 최근에 좀 각도가 좀 좋게 나오고 있죠. 자, 셀트리온은 목표가 좀 하락 리포트도 나왔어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시장 컨센서스보다는 실적이 잘 나오진 못했습니다. 예, 이 분기 실적이. 자, 셀트리온은 또 목표 주가 뭐, 예, 낮춰지는 리포트도 나오고 그러는데 아직은 뭐 괴리는 상당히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그리고 합병에 대한, 예, 이런 것들 아직은 좀 뭐 검토 진행 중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실 초반에는, 예, 합병 얘기 나왔을 때는 서정진 회장 복귀할 때, 예, 연내 무조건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쉽지 않아졌어요, 사실상은. 예, 그런 것들. 예. 자, 근데 바이오는 지금 좋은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거 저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라이일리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자, 어제도 오르는 것 같은데, 예. 네, 어제도 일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추가 상승을 했죠. 자, 미국도 그런 거예요. 이제 순환매기도 있고, 그죠? 그리고 기술주들이 잠깐 주춤할 때 바이오 섹터로, 예, 업종 순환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지금, 어, 반도체도 지금 쉬고 있고, 이차 전지도 쉬고 있고, 사실 시장 전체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뭐 그러기 때문에 지금 화장품도 좀 오르고, 예, 또 그 초전도체도, 예, 좀 슈팅이 나오는 겁니다. 평소 같으면 초전도체 그렇게 움직이진 못하죠. 예. 자, 그 와중에 그래도 바이오는 섹터는 선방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뭐 각도 좋은 애들 많죠. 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한번 말씀드렸고, 예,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바닥에서 좀 올라오고 있고, 예, 한미약품은, 예, 옛날에 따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한미약품은, 예, 화재발을 이끌던, 예, 뭐 선두주자였었죠. 이전에 이천십오 년부터. 자, 셀트리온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세 개가 상장돼 있기 때문에 좀 대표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목표 주가 뭐 하향, 뭐 만 원 정도 하향 리포트 나왔지만 그런 거는 뭐 대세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올해 제가 이십일만 원을 말씀드린 바가 있죠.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예, 근데 연내 이십일만 원 사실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그래도 바이오 섹터는 추세만 바꾸면, 예, 좋은 흐름으로 간다는 건데 지금 셀트리온은 너무 말이 많아요. 현재까지는. 자, 합병도 그렇고 그 와중에, 예, 실적도 막 그렇게 썩 잘 나, 못 나온 건 아니지만 시장 전망치보다 덜 나왔다라는 건 사실, 예, 조금 시간을 타임 로스를 발생시키는데 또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십오만 원 이전은 계속, 예, 없으신 분들은 순매수 일 차 매수로 자리로서, 예, 좋은 자리라는 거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예.
자, 단기로, 그러니까 좋은 자리에 단기로 노리신 분들은 뭐 십칠만 원, 십팔만 원에 돌파 실패하면 당연히 차익 실현하는 게 당연한 매매 수순이 되겠고요. 네. 일단은 올해 이십일만 원 정도를 이십에서 이십일만 원 목표를 정도로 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대추세를 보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도 되고 최근은 이렇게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죠? 예. 최근 거 이렇게 보시면 예, 수렴형이죠. 예. 이렇게 수렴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웨이브에서 당장 벗어나긴 쉽진 않을 것 같은데 한 요쯤 가닥에서 벗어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가을 정도면 예, 완전하게 이 단기 추세도 돌릴 가능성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가을이라 봤자 뭐 늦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구월 정도, 구월 말 뭐 이 정도면 그 시점에 거의 아, 임박하지 않을까. 그리고 구월에 이제 그것도 확인해야죠. 예, 에프오엠씨에서 미국 금리 동결되는 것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게 저항 라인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미약품은 어, 움직임이 항상 좋아요. 그리고 요새 이제 그런 거 있죠. 예, 다이어트 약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예, 어, 주가가 미국도 그것 때문이란 말이에요. 자, 한국인의 맞춤형 비만 치료제, 예, 생산을 하고, 생산을 하기 위해서 예, 지금 제자, 제조 중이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죠. 예. 자, 뭐 성과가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다라고 합니다. 예. 자, 뭐 그런 것들, 예, 뭐 다이어트 뭐 이런 거 비만 치료제가 이렇게 좀 개발되면 또 사실은 획기적인 일이기도 해요. 예. 자, 이런 것들. 자, 여기는 박스예요. 예, 한미약품 박스이기 때문에 자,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살짝 높였죠. 예. 자, 아, 실패한 거 아닙니까? 뭐 단순한 단기적으로 보면 실패한 거죠. 완전히 넘어서질 못했으니까 종가로. 그런데 이제 오일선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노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한 박스 올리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칠. 그럼 얼마요? 사십일만 원이죠. 예. 그래서 사십만 원, 사십일만 원 요 자리가 딱 또 저항 있죠. 여기 사십일만 원에. 저는 일단은 이 자리까지는 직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한미약품은. 예. 왜냐면 앞전에 제가 전적을 말씀드렸죠. 예. 상한가 십오 퍼센트 시절이지만 뭐 삼, 뭐 이상, 삼상 잘 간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 것들, 예, 보시면 되고. 자, 추격 매수하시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근데 아, 나 바이오가 없는데 그냥 좀 짧게 하고 싶다. 빨리빨리 보고 뭐 바닥에선 못 샀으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한미약품은 역시나 오일선 혹은 삼십일만 구천 원 이하 뭐 요런 데 자리 한번 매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는 삼십만 원 초반이죠, 당연히. 예, 요런 식으로 보셔서 예, 뭐 이전 고가 삼십사만 원에 짧게 숏으로 자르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금 시간을 여유를 보더라도 사십만 원, 사십일만 원 도전해보는 이런 흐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오 섹터 두 개, 셀트리온 한미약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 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